2026년형 쉐보레 Camaro SS Z28는 머슬카의 역사를 재정의하는 모델로 강력한 V8 엔진, 트랙 성능 그리고 redline 감각을 결합해 운전자에게 압도적인 주행 경험을 제공합니다. 외관은 전통적인 Camaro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공격적인 디자인 요소들이 가미되어 존재감을 강화했습니다. 프론트 그릴은 더 넓어졌고 통기관, 공기역학 splitter, 카본 파이버 후드와 같은 경량화 소재가 적용돼 트랙 주행을 고려한 설계가 눈에 띕니다. 넓은 펜더와 대형 휠, 낮게 설정된 roofline은 속도감과 동시에 안정감을 전달하며 후면에는 대형 리어 스포일러와 디퓨저가 자리해 고속 주행 시 downforce를 확보합니다. 실내는 운전자 중심으로 설계되어 있으며 트랙 주행을 염두에 둔 구성입니다. 스포츠 버킷 시트와 경량 소재의 스티어링 휠, 알칸타라 및 카본 inlay가 적용되어 감각적인 공간을 연출합니다. 대시보드에는 고해상도 디지털 클러스터와 대형 인포테인먼트 터치스크린이 통합되어 실시간 lap time, G-force 등 퍼포먼스 데이터를 제공하며 애플 카플레이 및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됩니다. 일상 주행에서도 편의성을 유지하기 위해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무선 충전 패드, 다양한 USB-C 포트 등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성능 면에서 Camaro SS Z28는 최고 사양으로 자연흡기 6.6리터 LT7 V8 엔진을 탑재하여 약 670마력과 85kgm에 달하는 토크를 발휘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0에서 100km/h 가속은 약 2.9초이며 최고 속도는 시속 320km 이상으로 기대됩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지 직선 가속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코너링과 제동에서도 탁월하도록 설계된 하드웨어에 의해 뒷받침됩니다. 셋업된 섀시, 자석식 댐퍼, 경량 브렘보 브레이크, 고성능 타이어 등은 트랙에서도 일관된 성능을 제공합니다. 섀시와 drive train 역시 트랙 퍼포먼스를 위해 특화되어 있습니다. 후륜구동 구조 위에 짝수 기어 조합의 dual clutch 8단 변속기가 조합되어 있으며 변속 속도는 극도로 빠르게 조정됩니다. 주행 모드는 다양한 상황에 따라 조정 가능하며 트랙 모드에서는 스로틀 응답, 서스펜션, 스티어링 반응 등이 극대화되어 운전자 의도에 즉각 반응합니다. 이러한 설계는 일반 도로는 물론 서킷에서도 정교한 컨트롤을 가능하게 합니다. 안전 및 운전자 지원 기술도 최신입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blind spot 모니터링, 360도 서라운드 카메라 시스템 등이 탑재되어 있으며 특히 퍼포먼스 차량에 맞춘 안정성 확보를 위해 고성능 제동 보조 시스템과 타이어 상태 모니터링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차체 강성과 fastener 보강 구조 등은 트랙에서의 스트레스까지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주행 감각은 말 그대로 머슬카 위 정수입니다. 엔진의 폭발적인 사운드, 낮은 무게중심에서 나오는 안정적이고 민첩한 핸들링, 고속 코너링에서도 흔들림 없는 서스펜션 반응은 운전자의 감각을 자극합니다. 대형 트랙 리어 스포일러와 공기역학 장치들이 고속 안정성을 확보하며 일상주행 시에는 컴포트 모드로 전환해 승차감이나 소음 저감이 가능하도록 설계됐습니다. 따라서 서킷뿐 아니라 일반 도로에서도 활용 가능한 점이 돋보입니다. 강점으로는 압도적인 퍼포먼스 수치, 모터스포츠 DNA가 반영된 섀시 및 브레이크 시스템, 고급 인테리어와 첨단 연결성 등을 들 수 있으며 단점으로는 높은 유지비용, 연비나 실용성 측면에서 일반 차량보다 여리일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또한 좌우 폭넓은 전용 타이어와 강한 서스펜션 세팅은 도심에서의 저속 주행이나 주차 환경에서 다소 불편함을 줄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2026년형 쉐보레 카마로 SS Z28는 머슬카 팬이라면 반드시 주목해야 할 모델이며 강력한 출력과 트랙 중심 설계, 고급 기능이 완벽하게 조합된 차량입니다. 단순히 빠른 차가 아니라 운전의 즐거움과 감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머신입니다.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배려해 주시면 더욱 다양한 자동차 리뷰를 제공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NB AutoReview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리뷰, 상세 사양 해설, 비교 분석을 통해 자동차 애호가 여러분께 최고의 정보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로운 신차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